충격 진실, 영화의 새로운 공식. 안녕하세요, 강기영입니다. 영화계는 최근 위기 이전까지는 마치 학력고사와 같았습니다. 교과서와 문제지를 달달 외우면 정답을 맞힐 수 있는 구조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도 있었습니다. 공식을 응용하지 말고 그냥 문제를 외우라고 말입니다. 가령 영화계에선 칠 할은 웃기고 삼 할은 울려라 같은 공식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수능이 등장하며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공식을 외우지 않아도 문제를 정확히 파악하면 정답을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의 영화계는 바로 학력고사에서 수능으로 넘어가는 시점과 닮았습니다. 공식 없이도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등장했지만 그렇다고 기초가 필요 없어졌다는 뜻은 아닙니다. 문제는 이제는 공식을 외워도 틀리는 문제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새로운 영화의 공식은 공식이 없다는 것이 공식입니다. 공식이 되는 순간 그것은 이미 진부해진 것입니다. 이제 필요한 것은 참신한 영감과 감각이며 일반적이지 않은 플롯이고 예측 불가능한 스토리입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기는 여전히 필요합니다. 결국 모든 장르는 스릴러 작법을 공부할 필요가 있습니다. 스릴러는 정보를 한 방울씩 떨어뜨리며 전달을 제한하고 통제하는 장르입니다. 이 정보의 제한성과 통제성이 관객을 끝까지 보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이제는 모든 장르의 장점을 취합하고 단점은 걸러내며 탈장르를 넘어 탈플롯에 이르러야 합니다. 탈장르는 장르가 요구하는 규범과 관습에 얽매이지 않는 태도입니다. 탈플롯은 탈장르에 이르기 위해 정통적인 서사구조에 얽매이지 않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예술과 상업이라는 상반된 감정을 동시에 느끼게 하는 양가성의 작품이 필요합니다. 세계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 세계관이 스토리를 예측 가능하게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세계관은 캐릭터와 충돌하며 예측 불가능한 이야기를 생성해야 합니다.
결국 이야기는 기승전결이라는 선형적인 플롯에서 벗어나 인물과 공간, 좀 더 공간의 개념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시간과 공간이 동시에 스토리를 이끌어가며 예측 불가한 오차원의 스토리를 만들어야 합니다. 가령 기생충이 시간의 흐름만으로 구성되었다면 그 영화는 평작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영화는 시간의 흐름 속에서 지하라는 공간을 창조하며 시간과 공간이 동시에 플롯을 만들어내는 차원의 구조가 생긴 겁니다. 이 모든 요소, 세계, 인물, 시간은 하나로 잘 섞여야 합니다. 김치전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인물은 김치처럼 고유의 맛을 내고 반죽은 각 요소를 지탱하는 바탕이 되며 시간은 그것을 노릇노릇하게 익혀가는 진행이 되어야 합니다. 서로 어우러지면서도 동시에 충돌하며 예측 불가능한 맛을 만들어내는 것. 김치전이라는 익숙한 장르 안에서 일반성을 뛰어넘는 레시피를 가질 때 그때 비로소 요리사는 흑백 요리사의 경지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공식이 사라진 시대, 영화는 더 이상 문제풀이가 아니라 창조의 예술입니다. 감사합니다.